끝난 줄 알았어. 친구들이 말해줬던 이별의 공식 그대로라서 전화를 꺼놨어.
뮤직비디오 촬영이에요.
이대로 며칠만 버티면 난 너 같은 거 잊을 줄 알았어.
녹는 중.
음.
버벌진트 오빠가 곡을 쓰셨고요.
속삭이네. 다시 너만큼 사랑할 사람 또 없을 거라고. 여기저기 헤매다 다시 내게 돌아올 거라고. 마지막일 수는 없다고. 거짓말처럼 차갑게 얼었던 나의 맘 네 앞에서 녹아내리는 걸.
저희만을 위한 곡을 써주신 것 때문에 더더욱 감사드리고 심지어 노래까지 좋아요.
추운 겨울에서
제가 작곡, 작사를 다 맡았고요. 다비치 두 명의 특징이나 어떤 느낌을 파악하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고요. 제가 다른 가수분들께 작곡자로서 곡을 드린 적이 사실은 없거든요.
Gone is the winter, right? 힘있게 내 모습 이제 다 난 보고 싶지 않아.
다비치 두 명의 색깔과도 정말 절묘하게 맞아떨어진 것 같아요.
내 마음이 뜻대로 너에게 가닿을 수만 있다면 아마 넌 알 텐데 그게 말처럼 쉽지 않아.
정말 의외의 조합에서 좀 멋진 작품이 하나 탄생했어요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
너 그럴 때마다 무너져 내 맘 한켠이.
소문 많이 내주세요.
울지마, 이거 하나만 꼭 기억해. You're the only one, babe. It's true.
거짓말처럼 차갑게 얼었던 나의 네 앞에선 녹아내리는 걸.
마음이 사르륵 사르륵 녹아내려가지고.
추운 겨울에서 봄으로 계절이 바뀌듯 너 때문에 녹아내리는 중.
안녕하세요, 다비치입니다.
안녕하세요, 다비치입니다.
네, 여러분, 저희가 드디어 오 년 만에 정규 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앨범 이름이 미스틱 발라드예요. 어.
세상에 있는 모든 발라드를 저희 앨범에 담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어요. 뮤직비디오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곡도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, 여러분 녹는 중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이번 다비치 이 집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
사르륵 사르륵 다비치였습니다.
지금까지 지금까지.
다시 녹는 중.
끝!